번째 같은 경우에는 소음이에요. 소음. 이 소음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노래 너무 크게 틀다 보면은 예, 손님들도 말이 좀 안 들리니까 목소리가 점점 커져요. 결국에는 가게가 아예 시끌벅적한 게 시끄러워요. 노래소리, 뭐 그릇 떨어뜨리는 소리 막 이런 것까지 다 겹쳐져가지고 데시벨이 팍 올라가 버려요. 그래서 이런 가게는 제가 좀 피하는 편이에요. 이 중에 소음 중에 하나가 사장님이 직원한테 소리 지르는 경우, 이런 경우도 여기에 포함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본 건데 사장님이 직원한테 아, 너 왜 자꾸 정신 못 차려? 손님들 앞에서 이제 핍박을 주더라고요. 근데 이런 가게는 아무리 맛있어도 저도 혼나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손님들 앞에서 얼마나 수치심을 느꼈겠어요. 사실 이런 것 때문이라도 어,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지금까지 식당을 다니면서 느꼈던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은 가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이거는 진짜 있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주의하고 항상 체크를 많이 하시고, 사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집중이 떨어져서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. 손님이 계실 때는 집중을 좀, 어 저기 음식이 왜 안 나갔지? 체크를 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이런 일이 생길 수는 없겠죠. 우리가 식당을 운영하던가 아니면은 어, 직원들을 이제 교육을 할 때는 이런 좀 잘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. 삼 번의 소음은 어, 포차, 술집 뭐 이런 데를 말씀드린 건 아니고 식당을 말씀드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내용은 딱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